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군뜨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제가 저번 주에 올렸던 비율 관련된 문제를 카페에 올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카페 3번 문제 지금 여러분 풀어드리려고 하는데, 선생님 자료 어디서 다운받을 수 있어요? 자료는 저희 이제 군뜨 교육연구소, 저희 군뜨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페인데, 이런 부사관, 장교, 준사관, 항공준사관 학생들이 모여가지고 문제도 풀어보고 질문도 하는 제 카페 공간이거든요. 어느덧 회원수가 지금 5,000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들어오셔가지고 가입해주시고, 그 다음에 가입하시면 사실 끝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 간단한 등업 신청인데 공지사항 읽어보시고 공지에 나와 있는 여러분들 등업 신청하시면 바로 여러분들 자료 다운받을 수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 문제 풀어보시고 설명 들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답을 맞은 친구도 있고 틀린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답을 맞은 친구는 조금 더 빨리 푸는 방법 없을까? 아니면 내 풀이랑 군뜨쌤이랑 좀 같았나? 요렇게 여러분들이 좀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답이 틀린 친구는 왜 틀렸는지 이제 찾아가면서 공부하시면 좋겠죠. 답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은수는 지금 이익을 보긴 했는데 이익 금액이 2,000원이었습니다. 답은 2번이고요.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은수가 지금 월드컵 기념 우표 한 장을 1,500원에 샀대요. 자, 어제 샀다고 나왔습니다. 이 시점 중요할 것 같아요. 어제 오늘 나왔기 때문에 어제 1,500원을 사서 3분의 1의 이익을 붙여 팔았다고 했습니다. 이익을 붙였다고 했어요. 여기다가 이익을 붙였는데 얼마만큼? 3분의 1. 자, 그러면 이 3분의 1이 의미하는 게 뭐냐? 바로 비율 개념이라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럼 비율 한번 개념 정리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비율은 전체분의 일부분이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내가 10개 중에 3개를 갖고 있어. 그럼 이게 여러분 비율 개념이에요. 10분의 3이 비율이고 여기에 100을 곱하면 여러분 백분율이라고 해서 몇 퍼센트가 되죠? 바로 30%가 되는 거죠. 근데 아직 100을 안 곱한 상태죠. 자, 그러면 이 식에서 여러분 어떤 걸 확장을 해야 되냐면, 바로 나는 비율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이 비율과 1,500원인 기준인 바로 전체를 알고 있어. 그러면 이 두 개를 알고 있을 때 뭘 구할 수 있냐면 바로 일부분을 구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구하냐면 볼게요. 여러분 10 나누기 2는 5고요. 맞죠? 맞죠? 요거. 근데 내가 이 10을 알기 위해서는 5랑 1을 어떻게 해야 돼? 곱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구조 나오시죠? 이런 구조. 그러면 항상 이거랑 이거랑 곱하시면 얘가 나옵니다. 맞죠? 그래서 지금 요거, 요거, 요거 구조 나왔죠? 동그라미 3개. 자, 2개를 곱하면 이게 나와요. 그래서 그럼 비율 곱하기 전체는 일부분이라는 부분 때문에 비율이 3분의 1이고요. 전체는 1,500원이니까 곱했을 때 얼마예요? 3, 5, 15. 500원이라는 게 숫자 나오죠? 그래서 이익은 500원이 되겠습니다.
이걸 붙여 파는 거니까 얼마에 파는 거예요? 2,000원에 팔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됐고, 이제 어제는 지났어요. 자고 일어났어요. 꿈나라. 꿈나라 이후에 여러분들 오늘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이 우표를 판 금액보다 500원 더 비싸게 사서, 자, 판 금액이 2,000원인데 2,000원에 500원을 더 비싸게 사서 2,500원에 샀어요. 자, 그런데 자, 여러분들 어제 산 금액에 어제 얼마에 샀죠? 어제 산 금액은 여러분 요거죠. 1,500원. 1,500에 100% 이익을 붙여서 팔았대. 자, 그러면 1,500원 또 나왔습니다. 1,500의 원에 대한, 자, 위에다 적을게요. 1,500원에 100%. 자, 이거는 엄연히 비율이죠. 이걸 뭐라고 했어요? 아까 전체라고 했죠? 전체랑 비율을 곱해서 일부분이 되는 건데 두 개 곱해볼게요. 그럼 1호에다가 0 몇 개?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붙이면 퍼센트까지 같이 써줘야 돼. 퍼센트는 여러분 하나 여기 볼게요. 숫자 뒤에 퍼센트가 있으면 0 두 개를 갉아먹는 애입니다. 같이 갉아먹어 이렇게. 그럼 얼마예요? 똑같이 1,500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외우셔도 돼요. 1,500원에 100을 곱하면 자기 자신이 된다. 100은 무슨 뜻? 자기 자신이니까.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 바로 100% 이익이 1,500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들 뭐를 곱해요? 1,500원을 더한 이익을 붙여서 팔아버렸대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은수가 본 이익과 그럼 손해를 볼 텐데, 어제는 여러분들 내가 지금 1,500원에서 얼마를 벌었죠? 이 친구는 500원을 벌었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내가 여기 투자한 금액은 2,500원이었죠. 맞죠? 근데 이 친구 얼마 벌었죠? 1,500원 벌었죠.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제가 연두색으로 체크한 것만 한번 붙여볼까요? 얼마를 번 거예요? 500원 더하기 1,500원이니까 2,000원을 내가 얻은 거네요. 그래서 은수는 물건을 팔아서 2,000원의 이득을 얻었습니다. 답 2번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 요것만 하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제가 이제 현장 학생들도 그렇고 인강 학생도 제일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비율, 퍼센트, 증가율, 감소율을 여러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 자유롭게 이렇게 바꿔주고 들어오고 바꿔주고 들어오고 요거 여러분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전체분의 일부분이 바로 뭐다? 비율이라는 공식 하나랑, 그 다음에 일부분을 구하기 위해서는 전체 곱하기 비율을 곱하면 돼요. 이 두 개. 사실 선생님 뭐가 더 중요해요? 얘가 원래는 사실 기본형이거든요. 기본형. 그런데 중요도를 따지면요, 시험 문제는 얘는 20%밖에 안 나오고 얘가 거의 80%나 많이 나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나눗셈은 잘 할 수 있지만 이 곱셈으로 얘 둘을 여러분들 곱하는 이 부분은 사실 조금 익숙하지 않는 친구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험에 많이 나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많이 놓칠 수 있기 때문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잘 보시고요. 자, 이어서 쭉 넘겨보면 자, 4번 문제와 5번 문제 있는데 여러분들 문제 굉장히 비슷할 것 같죠? 자, 4번, 5번 문제는 다음 시간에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사실 시험 스케줄이 3월에 여러분 여군부사관 시험이 있어요. 그리고 해군, 특전부사관, 그다음에 공군부사관 계속 이어서 여러분 달마다 시험이 있는데 저희 지금 군뜨 연구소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부사관 통합과정, 그다음에 장교 통합과정, 그다음에 항공준사관 과정을 이제 여러분 필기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필기 공부 필요하신 친구들은 저희 아래 핸드폰 번호나 그다음에 카톡 채널로 들어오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설 잘 보내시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